항상. 살 때쯤. 네, 삼 번. 해골 삼 번. 엑스 삼 번은 정용님이고요.
아, 원거리 바닥.
또 나옵니다. 체크하시고. 암사 짤 준비.
삼 렙 가는 길 쪽 나와요.
읽었어요. 태강 싸 그냥. 태강 싸요. 멀리서. 일 번 때부터 보시면 됩니다. 항상 해골 먼저 잡히기.
제가 날아갈게요.
멀리서 나가시고 리기님.
저거 드셔야 되고. 안 드셨는데?
짤 드시고.
오 초 뒤에 연계 시작이에요. 제가 그냥 계속 날아갈게요.
연기 쓰고 한 사십육, 사십칠에 던지시면 됩니다. 짤 지원 한번 해줘 이번에.
지금 던져, 지금 던져야 돼요.
던지시고. 제 짤 지원. 일 번 생존기 키시고. 제 마무리 해줘요. 이제. 니코틴이 먹으니까 지원 좀 해주시고. 이 정도.
공포 와요. 이코테인 힐 잘 줘야 돼요. 이번에 스펙터님이 날아갈 거예요.
날라갈 때 묶업 챙겨줘요.
스펙터님 묶어.
리커버리는. 밀리 주시. 탱 좀만 더 위로 갈 수 있나? 밀리, 원딜 좀 자리 없을 때. 됐어.
고아마요. 던질 준비하시고 캐스팅하면 던지세요.
이 번 생존기 준비. 정용님 거고 오랍니다.
던져요.
던지시고.
제가 탱하고 이번에 제가 날아갈게요.
다음 생존기
쫄 나와요.
그 제 거하고 리커버리님 거이고요. 그 준비.
쫄 나왔어요. 탱 이동하죠.
빼줘야 되고. 세강 싸죠 그냥 바로. 그리고 미사일 오고요. 체크.
강타 시작.
항상 해골 먼저.
조장님 나가주시고.
해골 짤 됐고. 고함.
공포 걸렸는데 상관없어요.
또 먹어 드시고.
짤 센 거 같은데?
실, 다시 던질 준비. 연기 던져요, 던져.
던져요.
형원 써놓고. 방벽 빼놔요, 지금. 위험함.
아니, 안 볼 것 같아요. 두 개밖에 안 보여.
됐어. 너무 많이 빠졌다. 가야겠다.
다음번에 세 개 볼 것 같아요. 원거리 바닥 봐요.
아니, 실... 짤 봐야 돼, 짤.
돌돌 나왔고.
뒤에, 아우, 또 샜어.
세 개, 세 개 보면 돼요. 이번 연계 때 던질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 지금 아직 못 던지잖아.
안 돼, 안 된다.
못 던져요, 지금 어차피.
네.
그, 다음 거 할 때 계정 다 쓰세요, 이번에. 어쩔 수 없어요. 잘 나가시고.
신검님 잘 나가주시고.
미사일 체크. 원질 쪽 것 같아요. 빠지시고. 던질 준비. 던져야 될 때.
영, 아,
인능 다 써. 어둠 써. 세 번 옵니다. 한 번 더 와. 전발. 댐기.
공원 보고 일어나세요. 됐고. 이번에 투척 봐요.
상관없어. 다음번에도 쓸 게 없네. 일단 가요, 일단.
스펙터님 잘 살려요. 스펙터님이
아마 선수 빼놔줘요. 자리 잡히면.
올라와요.
이거 잡아야 됩니다.
전에 나왔던 자리.
해고렉스 집어넣고.
짤 또 센 것 같은데. 아,
해요. 최대한 안 세게 해요. 해고 먼저 잡아주고 일단. 그리고 구원 있으니까
저한테 묶업줘요, 로즈님.
바로 던져요. 해고 잡힌 거, 그거 포토니. 상관없어.
남사람끼리 잡으면 돼요.
전발 딜러 살려줘요.
중앙이에요.
상관없어. 저 안 던질 거고 오 퍼센트 남았을 때 던질게요.
쫄 맘
한 사 퍼센트 정도 남았을 때.
도발해놓을게요.
줄 마무리 짤 좀 봐줘. 짤. 있고.
제가 날아갈게요, 이번에. 도발.
사 퍼센트 남았을 때 던지면 됩니다. 그 비코팅은 제가 보고 드세요.
정님 나가요. 지금 드셔주시고.
드셔. 사 퍼센트 때 던져요. 사 퍼센트 때. 오라 들고 있어요.
지금 던지면 끝나요.
던져요, 이제. 됐고.
이게 뭐야? 이